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 이십이 절까지를 봉독해 드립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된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구원의 유일하고 완전한 근거이신 예수, 구원의 유일하고 완전한 근거가 되시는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조건, 근거는 무엇인가? 오늘 계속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인 그 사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왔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주일 말씀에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주시는 소망이야말로 참된 소망이다 이렇게 말했다면, 오늘은 구원의 유일하고 완전한 합당한 근거가 되시는 대제사장은 예수다. 그래서 왜 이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그 메시아 사명 안에 대제사장적인 요소가 포함되어야 되느냐? 아, 그것은 바로 구약의 대, 대제사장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일 년에 한 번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백성의 죄를 속하는 피를 뿌렸습니다. 그 피를 뿌림으로 하나님은 짐승의 피를 뿌림으로 백성의 죄가 사해졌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하나님과 인간을 중재하는 중재자로서 대제사장의 역할이 주어졌었습니다. 근데 그, 그 대제사장은 혈통을 따라 아론의 후손으로 레위 계통으로 계속해서 내려온 제사장이지만, 예수님은 레위 계통이 아니라 유다 지파의 왕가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대제사장이 될 수 있냐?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역시 구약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그 멜기세덱이라는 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살렘 왕이요 평강의 왕, 그 이름 멜기세덱의 반차, 그의 계통을 따라 나타난 또 다른 대제사장이다. 즉 혈통을 따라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맹세를 따라 난 대제사장이 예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면서 메시아인데요. 그 메시아적인 메시아의 요소 중에 보면 대제사장과 왕과 선지자, 이 삼중직이 다 포함된 것을 말합니다. 어, 이것을 다 포함하신 예수님이 대제사장적인 역할로는 우리의 죄를 소, 속하시고 하나님께 우리를 소개하고 우리를 연결하고 또 하나님을 우리와 화해시키는 그런 중보자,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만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구약의 언약은 율법을 통해 행위를 통해 짐승과 소를 통해 하나님의 속죄를 받았지만 우리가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속죄를 받았기 때문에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약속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요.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더 좋은 언약은 바로 새 언약이죠. 구약의 율법의 언약이 말고 복음 안에 있는 새 언약을 말합니다. 새 언약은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우리의 죄가 속죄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고 길이 열렸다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라는 그 어, 우리의 대제사장, 우리의 구원자, 그분의 피를 붙들고 주님 앞에 나가고 하나님의 보좌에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의 보증인으로 누구를 삼으셨습니까? 예수님으로 삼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 그 이름은 우리의 구원을 보증하고 우리의 속죄를 보증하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는 그런 대제사장적인 이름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영원히 계시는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바로 구약의 제사장들은 육체가 있는지라 곧 죽지요. 또 다음 혈통을 따라 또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또 다른 사람을 세워야 되지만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로 영원히 우리에게 존재하기 때문에 영원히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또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늘 날마다 우리에게 오시기 때문에 예수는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는 분이라는 거죠. 어, 구약의 레위인들은 자기가 죽으면 또 다른 제사장, 또 다른 제사장, 그래서 제사장이 그렇게 많이 필요했지만 우리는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온전한 구원에 우리를 이르게 할 수 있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대제사장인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시냐? 대제사장, 영원한 제사장 예수님이 계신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 보면은 합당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제사를 드린 분이 누구냐? 예수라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도 하나님이 율법을 따라 주신 게 맞지만 그것은 영원성도 없고 완전성도 없었지만 예수를 통해 주신 이 복음을 통한 이 제사, 또 예수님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려서 피를 뿌린 그 제사는 영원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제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요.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대제사장의 특징은 뭡니까? 구약의 제사장은 똑같은 인간으로 죄를 안고 태어났지만 주님께서는 죄가 없고 또 합당하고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는 그런 완벽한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요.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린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날마다 또 때마다 어, 저 자기 죄를 먼저 사하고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사합니다. 우리가 레위기에도 살펴봤지만 먼저 자기 죄를 돌보고 나서 속죄한 그 상태에서 백성의 죄를 속해야 되는 죄인일 뿐이었지만 예수님은 단번에 십자가에서 자기를 드려 영원한 제사를 이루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죽음이나 또 다른 희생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요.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웠다. 약점을 가진 사람, 제사장을 세웠지만 율법 후에 하는 맹세의 말씀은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 안에서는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예수를 세웠다. 그래서 아들을 세웠기 때문에 그 보증으로 영원히 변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보증으로 세웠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보증을 선 것과 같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장들은 날마다 또 때마다 자기를 위해 제사도 드려야 되고 백성을 위해 드려야 되고 또 자기도 죄의 약점을 가진 그런 거였지만 우리에게 세우신 하나님의 아들은 온전하게 복음을 통해서 온전하게 세워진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구원의 유일하고 완전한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방식이나 또는 어떤 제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가려고 이제 그렇게 몸부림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그를 쫓아가는 그러한 참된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앞에 영원히 계시고 또 합당하게 이루신 그 사명, 대제사장적인 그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원히 계시고 또 온전히 계시고 합당하게 이루시고 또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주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실 참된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복음의 내용 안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속죄하시고 깨끗하게 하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그를 붙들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